분청 작업 중에 박지 기법을 주로 쓰는데, 그림 배경 부분을 이제 긁어내서 문양을 좀 도드라지게 만들고 공간감을 살려주는 거기 때문에 긁어내고 깎아내는 그 도구를 선택을 했습니다. 제일 처음에는 이제 도자기 굽을 깎는 국칼을 이용해서 했었는데, 지금은 이제 제 손에 잘 맞고 그 형태적으로 이제 긁어낼 때 조금 더 유용한 도구를 선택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. 뭐 만들었을 때 손으로 꼭 해야 된다고 한다거나 뭐 내가 다 만들어서 써야 된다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강박관념이 좀 있었는데, 지금은 흙에 대해서도 조금 더 자유롭게 접근하려고 하고 표현에 있어서도 좀 자유롭게 접근하려고 하고, 그래서 다른 도구들 아니면 뭐 다른 재료들 이런 것들도 효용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되면은 그냥 두려움 없이 한번 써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지금부터 50년 전의 얘기지만 장에 나와 있는 민예품들, 공예품들 그걸 보는 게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이 제주도 방망이를 보고요. 너무 다정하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주 흠뻑 좋아했죠. 나는 그 물레에서 원형을 변형하면서 거기에서 출발하거든요. 약간 꼬독꼬독 하는 상태인데 아직도 충분히 수분이 있어서 때리는 대로 모양이 잡히는 거죠. 거의 손에 이걸 달고 살았어요. 아마 내 생각에는 한 1cm 이상은 달았을 거예요. 때리니까 마모가 돼가지고. 그게 나와 제주도 방망이의 계속된 인연이에요.
특별히 어떤 도구여야 된다 뭐 그런 건 없어요. 손으로 딱 만져보면 어디가 두꺼운지 한번 딱 두드려보면 몇 밀인지 다 알 수 있어요. 그 정도로 모르면 프로가 아니죠. 예, 이미 딱 봤을 때 벌써 어디를 깎아야 되는 걸 알 수 있고, 뭐 최대한 얇게 깎아야 되겠죠. 예. 작업자마다 그런 방법이 아마 있을 거예요. 그 터득된. 그거는 아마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뭐 감이겠지. 그러니까 그럼 나타나진 않지만 작업 속에 그게 다 이미 내재해 있는 거죠. 그런 거는. 상당한 노력을 해야 돼요. 반복이죠. 반복해서 오는 감각일 거예요. 아마 그게. 오랜 동안 숙련, 그다음에 정화되고 계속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노력, 네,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조금 더 진보된 어떤 상태, 그거에 대한 어떤 감동이나 감흥을 기다리고 기대하는 거죠. 예.
마치는 항상 때리고 늘리고 입사하는 데 쓰고, 이 정은 거기에 따른 부속이에요. 두 가지가 가장 많이 쓰이고 가장 아끼는 공구입니다. 9회 전승공예전 때 담배합을 만들었어요. 국무총리상을 받았거든요. 정과 망치의 그 덕분으로 만들었구나, 그런 보람을 느끼죠. 망치는 계속 쓰고, 정은 때에 따라서 조임질 할 때나 이렇게 쓰고 그렇기 때문에 밥과 반찬의 역할이죠. 매일 쓰고 매일 만지고 매일 갈고 이렇게 하죠.